그런데 신기한 게 이것 자체가 이미 자연스러운 컬을 만들려고 자기도 모르게 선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지입니다. 오늘은 자연스러운 컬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제가 생각하는 자연스러운 컬이란 뿌리 볼륨은 이렇게 살아있는데 끝머리의 컬은 있는 듯 마는 듯한 그런 컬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런 컬을 만들려면 컬의 강도를 조절하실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조절하냐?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여섯 가지 정도만 알려드릴게요. 먼저 고데기의 회전량, 고데기의 온도, 고데기를 짚는데 이 모발이 얼마만큼 집히는가, 모발의 양, 그리고 고데기가 지나가는 속도, 그리고 고데기가 얼마만큼 세게 누르냐 하는 압력, 마지막으로 이 고데기의 두께예요. 그런데 여기서 온도, 모발의 양, 고데기의 두께는 컬을 만드는 도중에 다른 고데기로 바꿔서 컬을 만드는 거는 말이 안 되고, 온도도 중간중간 이렇게 바꿔가면서 하는 것도 너무 귀찮으니까 회전량, 속도, 압력을 이용해서 바꾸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첫 번째, 회전량. 뭐 다른 말로 바퀴수라고도 많이 표현하시는데 대부분 다 이 회전량으로 기준을 정해서 많이 조절하시는 편일 거예요. 그리고 잘 생각해보면 이런 식으로 고데기를 사용할 때 포물선을 그리면서 컬을 만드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신기한 게 이것 자체가 이미 자연스러운 컬을 만들려고 자기도 모르게 포물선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포물선을 이용해서 포물선을 이렇게 해보시면 처음에는 많이 돌려서 컬을 이렇게 많이 만드는데 뒤로 갈수록 회전량이 점점 줄어들면서 툭 떨어지죠. 이렇게 되면은 뿌리 부분에서는 회전량이 많이 걸리게 돼서 볼륨이 많이 생기다가 뒤로 갈수록 회전이 적어져서 컬이 약해지게 되는 거예요. 즉 제가 아까 말씀드린 자연스러운 컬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미 하고 계시고 잘 되시는 분들은 그대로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 두 번째, 회전량으로 컬을 조절하는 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속도로 하시면 훨씬 쉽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사실상 이게 제일 자연스럽게 만들기는 쉬운 것 같아요. 하시던 대로 고데기를 이렇게 말아주는데 뒷부분으로 갈수록 속도를 빠르게 빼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처음에 느리게 가다가 앞에 부분은 빠르게. 이건 조금 과장된 것 같아. 다시 보여드릴게요. 처음에는 이렇게 천천히 가다가 나중에는 좀 빠르게 빼주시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는 고데기의 압력. 저는 이 방법이 제일 섬세하게 컨트롤하기가 좋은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뿌리 부분은 강하게 고데기를 닫아주시다가 끝으로 왔을 때는 이 고데기의 압력을 살짝 풀어주시는 거예요. 제가 이 방법을 앞머리에 제일 많이 사용하는데 그 전에 말씀드린 방법보다 제일 편하고 조금 완성도 있게 스타일링이 되는 것 같아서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꼭 한 가지만 쓸 필요는 없고 여러 가지를 혼합하셔서 사용해도 상관없고 편하신 방법대로 연습해서 사용하시다 보면 금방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설명 중에서 궁금하셨던 부분은 제 유튜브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답변해 드릴 테니까 꼭 달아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